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파워게이트 슈퍼캡 오토 차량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가 가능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안내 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정면이고 앞측면, 뒤측면이고요. 자, 뒤쪽 파워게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자, 자동 파워게이트죠. 앞쪽 시트, 운전석 시트, 저 앞쪽 센터 fascia 쪽이고요. 메다방 십칠만 정도 주행했습니다. 아, 대시보드 쪽 보시면 시트 열선, 백미러 열선, 씨디 들어가 있고요. 아, 뒷타야, 앞타야 모두 깨끗하고요. 적재함도 깔끔하네요. 자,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 있습니다. 자, 자동 접이식 백미러, 아, 자동 조절장치 들어있고요. 백미러. 자, automatic selector lever이고요. 이렇게 해서 어, 차량 아, 실내외 모두 살펴보았고요. 자, 그러면요, 성능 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도 이천십오 년식이고 디젤 차량이고요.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 받았습니다. 아, 사고 유무 보실 텐데요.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어, 쪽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아, 뭐 이건 뭐 껍데기 단순 교환이니까요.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고요. 자, 다음은요, 엔진 미션 쪽 보겠습니다. 엔진 미션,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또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변속기 쪽 보시면 자동 변속기 누유나 미세 누유 또 불량되는 것 전혀 없습니다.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 연료 장치 모두 다 아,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차량 내용은 아주 좋네요. 어, 부품들도 아주 우수하고요. 또, 어, 엔진 미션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차량 안내해 드렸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실 것을 에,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신속하게 이렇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안내가 가능합니다. 저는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아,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